며칠 뒤
막내 밥 있으니까 챙겨 먹어. 안 먹으면 서운하지? 가요 엄마.
오늘은 시어머니와 함께 외출하는 날, 다른 가족은 빼고 두 사람만 집을 나섭니다. 모처럼 인제를 벗어나서 꽤 멀리 가요.
어, 늦으면 원래 거기서.
시어머니를 위해서입니다.
엄마가 자주 머리 아파요. 그리고 혈압도 있고 이제 머리 아팠기 때문에 병원 다니는데, 그러면 어차피 병원 가는데 혈압약도 거기 병원 큰 병원 재워주니까 더 마음 이제 놓였고 안심됐거든요.
병원은 항상 며느리랑 가세요?
네. <laughs> 며느리랑 가지요. 아들은 같이 가는 적이 없어요. 가끔 한제 한 번 가지.
인제에서 한 시간 반 달려서 도착한 춘천의 한 병원. 물가에 내놓은 아이 챙기듯이 시어머니 손을 꼭 잡고 가네요. 시어머니를 꼭 친정 엄마처럼 편하게 대하는 쑈오윈쩐 씨.
제 시부모님 내가 엄마 엄마 아버지 불렀거든요. 왜? 친정 부모님 너무 멀니까 여기가 내 친부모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나 무슨 시도 다 여기 다 쏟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신랑도 그 마음 통해 우리 부모님도 잘해요.
잠시 후 병원 진료를 마치고 나온 두 사람. 건강 상태는요, 다행히 걱정할 정도가 아니래요.
어, 오늘 날씨가 좋다. 비가 안 와니까 다행이다. 비가 오지 말아야지. 안녕하세요. 어, 여기 있습니다. 약 바꿨어요?
아니요, 약은 저번이랑 똑같이 나왔습니다.
네네네.
네, 진통제예요. 소염 진통제입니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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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병원 올 때마다 꼭 들르는 데가 있는데 참새 방앗간 같은 데예요.
나 방금 엄마 갔다 나 갔다 왔는데 한 잔 연하게, 한 잔은 연하게 하면서 달콤하고. 엄마도 시원할 거? 그러면 어. 밖에 나왔으니까 너무 좋아요. 맨날 농사만 짓고 뭐 집에서 뭐 하늘, 땅, 과수원. 어. <laughs> 지금 나와니까 사람도 많았고 어, 되게 좋아요. 감사합니다. 가자 엄마.
그동안 그 흔한 커피숍 한번 제대로 못 와본 쑈오윈쩐 씨.
여기 있으니까 차 끌고 와.
어.
오늘의 소소한 행복은 이거예요.
고부가 사이좋게 외출한 사이에 과수원은 누군가의 땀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나무 사이로 난 잡초들을 늘 제거해주는 시아버지. 더운 여름날 꽤 무거운 예초기를 짊어지고 풀을 깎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시다시피 과수원 해명 풀이 엄청 많아요. 저 시아버지 다 깎아주시고 우리 신랑 하지 못한 그냥 하지 못하는 일이 우리 시아버지가 다 해줘요. 우리 시아버지는 없는 존, 없, 없으면 안 되는 존재.
여전히 자식들한테는 큰 산 같은 존재예요.
아유, 안 힘드세요?
<laughs> 아, 힘들어도 뭐 어쨌든. 따들이야 이제 겨울철이야 이제 편안하지.
예?
겨울철이래야 이제 편안해요 이제.
그래서 아버님 조금이라도 도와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나야 뭐 애들 하는 게 딱해서 내가 그 들어주느냐고 그러지. 뭐 한, 한 식구서 사는 게 그럼 안 할 수가 있어. 저 경기다 타는 그 기계가 망가졌으니 그렇지. 그것만 안 망가지면 힘 안 들어요.
제초기가 있으면 풀 깎는 일도 훨씬 수월할 텐데 오늘은요, 마음먹은 김에 고쳐보려고요. 농사 짓는 아들을 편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따갖고 칼이 다물어가지고
쉽지 않았던 인생, 결혼해서 자식 낳은 것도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다쳤어요. 이북에서 그 저 뭐 터널 지뢰 지뢰 네 간이 베트남에 이렇게 떡 걸치니까 그거 뭔가 하고 보다가 터져가지고 그때 죽, 죽었으면 이렇게 태어나지 않죠.
아, 길에
천운으로 살아났으니 죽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 보면은 인생의 고비가 찾아와도 크게 흔들리지를 않죠. 금방 좌절하지도 않습니다.
잘 안 돼요?
일 년은 묵었잖아요. 일 년. 걸어놨어야 되니까. 그래서 농사 지려면 쟁기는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전부 다 경운기 뭐, 못 심는 기계 뭐 따로따로 다 만들어 트랙터 뭐 뭐다. 그거 없으면 농사도 못 지어.
아들은 조금이라도 나은 환경에서 농사를 지었으면 하는 마음이죠. 그래서 별거 아닌 이 풀도 꼭 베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오랫동안 주인이었던 아버지의 마음이 통했나 봐요. 고물인 줄 알았는데 용케 잘 굴러가는 경운기. 이제 뒤에 제초기만 달면 돼요.
같은 시각에 현우 씨는 옥수수밭을 지키고 있습니다. 농사요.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제 아무리 부지런한 사람도 명함을 못 내밉니다. 잠시도 꾀를 못 부리는 게 농사거든요. 관리하는 작물이 열 개가 넘으니까 얼마나 고돼요. 근데도 따기도 전에 왜 껍질부터 벗기고 그러세요?
수염이 아주 요 정도만 돼도 익은 걸 거예요, 이거는. 우리나라 거 같으면은 좀 저 까맣게 되는데 이거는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아, 이건 우리가 아는 일반 옥수수하고 다른 품종이구나. 아, 아.
이거 보세요. 안 익은 것 같은데 다 익었어, 이런 거는. 그러니까 제가 구분을 못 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나라 거가 아니라서. 이것도 보면은 말라서 어, 또 나, 이거 보세요. 이건 익었네 또.
근데 여기서 되게 오래 사신 것 같은데, 어, 몇 대째 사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집성촌이에요. 저기 경주시 집성촌이라서 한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뭐 말씀하시기는 뭐 뭐 한 한 십 대 뭐 십삼 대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더라고. 근데 지금은 다 나가서 살아요. 여기저기 남아있는 사람이 몇 사람 안 돼.
아버지처럼 농부가 돼 끝까지 고향에 남게 된 현우 씨. 잠시 떠난 적도 있지만 곧 돌아왔대요.
나가서 사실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했어요. <laughs> 왜 안 했겠어요?
<laughs> 거의 그러시죠.
예. 아 근데 예전에 꿈도 그냥 여기서 그냥 저기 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뭐 이렇게 저기 뭐 이렇게 저기 좀 평평한 데다가 하얀 집 짓고 그런 게 그 꿈이었었는데 이게 이제 생활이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빨리 온 것 같아요. 이십 몇 년이지만은. 그래서 이만큼 하고 살겠죠. <laughs>
시계바늘은 농사일에 따라 돌아가고 계절은 농작물을 통해서 느끼게 됩니다. 이게 농부의 삶이에요. 어느새 옆에 있는 아버지를 가장 닮아 있는 건 우연이 아닐거려? 이렇게 세월과 함께 동화 같은 꿈은 마음에만 간직하게 됐어요. 그래도 지금의 이 삶이 동화보다 아름다운 건 함께하는 가족이 있어서죠. 잠시 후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머나, 이거 제초기잖아요. 새 농기구가 왔으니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오늘 아주 제대로 손볼 생각입니다. 정말 한눈에 봐도 낡았다.
제초기 구입한 거를 이제 여기다 이제 부착시키려고요. 기존에 있던 걸 이제 저기 떼는 거 작업하는 거예요.
마음에 가시 같았던 묵은 때를 씻는 기분, 그런 기분일 거예요. 장정 두 사람이 힘을 합쳐서 옮겨야 할 만큼 무게가 아주 무거워요.
머리 조심하고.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새 제초기.
이거 저거 옛날 거보다는 크고 저거 같진 않고.
농부에게 새 농기구는 엄청난 재산이에요. 농협재단에서 쑈오윈쩐 씨 가족을 위해서 제초기와 예초기를 지원해줬어요.
아버님 위한 게 아니라 아버님 고생시키려고 갖다 놓은 것 같아.
어디 한번 작동시켜야지. 새 기계답게 시원시원 막힘없이 잘 돌아가네. 어때요? 시원하게 풀 깎인 거 보이시죠?
이게 크죠. 그러니까 두 번, 저, 두 번 왔다 갔다 했으면 그 한 번 가면 그만 저. 그러니까 나 더 좀 나지.
이제 새 농기구 덕에 농사가 더 잘 될 일만 남았어요.